안녕하세요. MK빌딩 김 소장입니다. 매물번호 이이칠일일 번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재한 상가 건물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하고요. 현재 공실 없이 만실 임차 중입니다. 어, 해당 건물은 수익률이 낮습니다. 수익률을 보시고 검토하는 건물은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지가 상승이 되고 있고 대로변 코너를 끼고 있고 또 대로변 상권도 우수합니다. 뭐 향후 이제 신축으로 뭐 물건 만드실 자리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대지 면적도 한 백 평 정도 되고 현재 가보시면 대로변 상권도 입지 우수합니다. 임대 수익률 보시다가 향후에 뭐 원하는 건축부지 또는 대로변에 백 평 정도의 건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문의 주시고 방문하시면 정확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